갔더니 근종이 있어서 우선 첫 번째로 네, 개복 음, 너무 커가지고 개복을 했고, 근데 그 이후에 또 제거했는데도 또 많이 작은 것들 남아 있었는데 이 차적으로 또 그것들이 커져가지고 또 두 번째로 시술을 하게 되었어요.
음. 개복 수술을 받으셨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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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때 또 선근증도 또 생겨가지고 선근증까지.
음, 음. 어.
<laughs> 네.
그러면 처음에 수술은 두 번 받으셨고 선근증에 대해서는 하이푸 시술을 받으셨던 거였고, 지금 시술한 지는 한 삼 년 정도 됐는데,
네, 네. 동생도 근종 있었는데 그 비수술적인 거를 찾다가 보니 여기에 원장님 이 하이푸 시술하는 거를 대해서 했고, 그래서 저도 이번에는 수술 안 하는 쪽으로 해보자 해서 네, 왔습니다.
음, 음, 음,
제가 하게 되면 뭐 자, 자궁을 드러내는 것까지가 최악인 상황이기 때문에 그걸 하지 않는 <laughs> 것만으로도 네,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본인 소개해 주세요.
네, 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어, 십 센티미터 작은 선근증, 작은 근종 하이푸 시술을 받은 여성입니다. 네.
네. 그럼 처음에 선근증 근종 진단 받으실 때는 어떤 증상으로 받으셨어요?
네. 어, 우선 그 생리통이 너무 심해서 병원 갔더니 근종이 있어서 우선 첫 번째로 근종, 그래서 시술을 제거하는 수술을 하자고 그래가지고
음. 어, 어떤 복강경 하셨어요? 개복 하셨어요?
네, 개복 음, 너무 커가지고 개복을 했고, 근데 그 이후에 또 선근증도 있다고 하-, 그렇게 그 수-, 제거했는데도 또 많이 작은 것들 남아 있었는데 이 차적으로 또 그것들이 커져가지고 또 생리통은 계속 있었고, 그래서 또 두 번째로 시술을 하게 되었어요.
개복 수술을 받으셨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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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때 또 선근증도 또 생겨가지고 선근증까지.
음, 음. 어.
<laughs> 네.
그러면 처음에 수술은 두 번 받으셨고 선근증에 대해서는 하이푸 시술을 요번에 최근에 받으셨던 거였고, 지금 시술한 지는 한 삼 년 정도 됐는데, 그 전에는 그러면은 다른 산부인과에서 하이푸나 이런 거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은 없으셨었고, 그럼 어떻게 하이푸 치료를 알게 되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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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혀 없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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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동생도 근종 있었는데 그 동생은 좀 작아가지고 이 비수술적인 거를 찾다가 보니 여기에 원장님 이 하이푸 시술하는 거를 알고 알게 돼서 했고, 그래서 저도 이번에는 두 번이나 <laughs> 수술을 해서 네, 수술 안 하는 쪽으로 해보자 해서 네, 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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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음. 예전에 수술 받았을 때랑 이제 하이푸 시술이 조금 과정이나 이런 게 좀 틀리잖아요.
네. 네.
두 개의 차이점은 좀 어떠셨던 것 같아요?
음, 음, 우선은 배를 뭐 수술하는 거는 <laughs> 우선 두려움이 많았고, 근데 그거보다는 조금 안정적인 다른 생각이 조금 하이푸가 조금 그런 생각이 더 들었어요.
어.
네.
음, 그럼 하이푸 하기 전에 좀 걱정이나 생각 들었던 궁금증이나 이런 것들은 있으셨을까요?
네.
대학병원에서 이걸 적극적으로 하거나 많이 알려져 있거나 이러지 않다 보니까.
네. 음,
어.
저는 이제 만약에 더 이상 수술할 게 없었고, 제가 하게 되면 뭐 자, 자궁을 드러내는 것까지가 최악인 상황이기 때문에 그걸 하지 않는 <laughs> 것만으로도 네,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음. 음. 음.
네.
아, 그러면 처음에 이제 하이푸 시술을 받기 전보다 하이푸 시술을 받고 나서 이런 증상의 호전이나 몸의 변화는 좀 어떠세요?
네. 네, 우선 자궁이 가벼워진 느낌이 훨씬 있고요.
음, 음, 음.
현 지금 아직 내막증이 조금 껴서 그 비잔을 먹고 있긴 하지만 네, 훨씬 가볍고 몸이 뭐 배 아픈 것도 없고 네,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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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전보다 초음파를 보면 처음보다 이제 자궁 사이즈도 많이 줄기는 했거든요.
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주변에 이렇게 근종이나 선근증을 가지신 분들이 있다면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으세요?
어, 우선 무조건 치료보다는 다양한 방법을 알아보고 자기한테 가장 맞는 방법을 찾고 되도록이면 이렇게 수술하지 않는 쪽이 <laughs> 좋을 것 같아요.
아, 아. 음. 음. 어, 어. 그리고 아마 미혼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검진이나 이런 건 좀 어떠셨어요?
네.
아, 보통 아기 낳으신 분들은 산부인과를 주기적으로 검진을 자주 받잖아요.
네. 아, 네, 네.
그런데 아마 미혼이시기 때문에 또 검진을 더 자주 안 받게 되는 거, 그런 게 좀 있지 않으셨을까 하는데, 그러면은 이제 이런 검진에 대해서 미혼 여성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거야.
음, 맞아요. 네. 저는 그러니까 아파서 간 게 처음이었거든요.
어, 어.
근데 그 전에 또 미리 사전에 받았다면은 이렇게까지는 안 왔을 것 같은 그런 아, 안타까움이 있어서 좀 미혼 여성이라도 자주 정기적으로 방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네, 좋은 인터뷰 감사드리고요.
<laughs> 네.
건강관리 잘 하시고 다음 외래에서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